야, 우리 다 죽는다. 이거 어떻게 떨구냐? 나 지금 야. 아, 뻥치네.
야, 시작도 안 했는데 그런 말 하면 어떡해. 어, 뭐야!
봐봐, 명훈아.
하지만 부활.
탱, 원탱이랑 하는 거야. 야, 이거 왜 이렇게 감도가 빠르냐, 오리사? 앞에 있으면 안 깔리는데.
그래, 뒤에 둘이 계속 뒤에 깔짝댄다.
뭐, 여자 위도 끝에 있어.
나이스 딜이네.
아니, 듀오가 팀보도 안 나. 진짜 게임에.
오, 꿀 빠졌다.
야, 씨.
아, 뭐 날라오게 생겼어. 여기 트레이서.
오리사 차이, 오리사 차이.
앞에, 앞에.
지원이 필요합니다.
부활한다고 이거를. 안돼. 부활시켰다. 부활시키고 온다. 형들 온다. 얘네.
자폭, 자폭 채우자.
밑으로 온다. 오른쪽 밑으로 온다.
아, 아래로 온다, 아래로 온다, 아래로 온다.
메시 본중.
아, 밀었어. 이거 상거전 때.
야, 내가 포션 훔쳐먹었어. 들어와. 나이스 빼고.
이 트레 간다.
자, 다 잘랐어. 나 궁 있음. 상대도 초월 있음.
이거 자폭, 자폭. 아니다, 아니다.
어떻게, 내가 뺄까, 이거? 아, 그냥.
아니, 모아쏘기 겐지 한번 하자. 아니다, 모아쏘기 자폭? 모아쏘기 자폭.
뭐 속이자 포기 뭐야.
혼자만 자폭, 혼자만 자폭, 혼자만 자폭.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았어, 뭔지 알았어, 뭔지 알았어.
할 때 말할게요.
호빵, 저기 꿀 빠는 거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 꿀 빨개 빠졌고.
지금!
지금?
야, 반벽 없는데!
지금.
나이스! 야, 이거, 잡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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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 초월이는 빼자. 씨발.
내 위도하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바꿀게요.
네네.
야, 왼쪽 그거 나오나?
아니, 안 나오는 것 같아. 정문에 호그. 뚝배기.
왜 죽냐? 나 이거 궁원에
네, 짱크림 나왔다.
만 있는데.
오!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는데.
얘 궁 빠짐, 얘 궁 빠짐. 이거 한다고?
아, 이거. 야, 다 피해, 진짜로. 야, 한조 피해. 안돼. 아래, 아래, 한조, 아래, 한조.
나이스, 나이스. 나 힐 좀 줘봐, 힐 좀 줘봐. 나 궁 5차, 궁 5차, 궁 5차. 나만 케어하면 할만해.
그만해.
응, 할만해, 할만해.
캐리해줘.
하나.
힐해줘. 야!
어! 어!
맞네.
야, 이거 미라지 형 이거 방금 인생 그랩이었어.
인생 그래까지야? 위로 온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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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와.
나이스.
Nice. Wow.
야, 위에 정크, 위에 정크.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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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go. 아, 왜 호구 팀 나 이거 그랩 있는데. 아, 그랩.
다다다다 힐 가능? 아니,
발키리 개피.
그랩 넣으면 안 되나?
야, 왜 이렇게 잘하냐고. 미라지 형 왜 이렇게 잘하냐고. 아, 이거 부활 안 되나 보다. 안 되나 보다. 오, 된다고? 나이스. 몸방. 나이스 몸방, 나이스 몸방, very good.
호구, 호구, 호구. 뭐 오른쪽에 부활 못해 막아야 돼.
저 힐 한 번만.
오케이. 막아주고.
위도우 힐 한 번.
트레, 트레. 위도 오른쪽 아래, 위도 오른쪽 아래. 뒤에 트레 있고, 우리 위도 보러 가는 것 같아.
위도 오른쪽 아래. 위도, 위도, 위도. 내가 위도 봐줄게. 위도 반피. 위도 초계피.
트레, 트레, 트레.
호그, 호그, 호그 보자, 이거.
잡아! 아, 나이스.
아, 깔끔하다, 깔끔해.
훈이가 똥을 많이 쌌지만 할만해.
하, 하하. 울금, 울금. 아, 이거, 근데 미라지 형 방금 그랩 진짜 에바야. 그랩 이제 생각하고 다 튕겨준다. 그, 미라지 형 위도야?
얘도 반벽 깼다.
겐지 있고.
어, 뭐야?
와우.
지나가다 죽었어, 누가.
가드님 겐지인데? 가지? 야, 야, 메르시 필! 메르시 무빙 개오져. 아니, 메르시 무빙.
화물에, 화물에, 화물에.
메르시 무빙 뭔데?
화물에 오리사, 화물에 오리사. 뭐야, 우리 팀 왜 다 죽었어, 앞에 나가서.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왔어요.
나는 튄다.
야, 뚫린다.
메르시 날아와. 메르시 미안해요.
대신 날라와, 반벽 까줄게.
나이스.
어?
이걸? 이걸?
어?
아, 저 자요 2층에.
2층에 뭐 앉는 거 같기도?
2층에 위도우. 아, 겐지구나.
뭐야, 아, 화물, 화물, 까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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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 탱커 한 명 자리야 가능해 이거?
위도 2층에 있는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위도 컷.
자리야에서 힐 밴 날라올 때 나 케어 좀 해줘. 나 이거.
우리 호그가 안 될걸?
오케이 오케이
우리 호그.
왔어 다.
오케이.
야타야.
이거 너 가면 공격 줄게.
야, 다음에 모아질 때 말해줘.
뒤에 겐지 겐지.
오케이, 나 4초.
겐지필! 겐지필!
온다.
나 힐 밴!
야, 너 이거 죽겠다, 야.
아, 나 힐 밴이야!
야, 이겨, 이겨, 이겨. 메르시, 메르시. 이거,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나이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리사요.
힐 밴이라 어쩔 수가 없어.
이거 힐 밴 개사기야.
오리사 가능?
겐지 그 카운터 힐 밴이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겐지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필! 어! 야, 이거,
명훈아! 아, 안 돼. 죽였어.
야, 방벽 왜
제발.
뭐야?
사라졌어?
갔을걸?
됐어, 일단 겐지 다운.
왼쪽 2층, 왼쪽 2층 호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왼쪽 2층으로 나감.
계단.
오, 튕겼어, 튕겼어, 튕겼어.
공격력.
나이스.
살아봐, 살아봐.
궁극기가 아, 우리 호그 개 잘한다.
발길 키고 해보죠. 발길 키고 해보죠. 밀릴 것 같으면. 나이스, 명훈이. 아, 살리?
명훈이 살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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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려. 야, 왼쪽 아래 위도, 왼쪽 아래 위도.
오케이, 발견, 발견, 발견.
위도 필, 위도 필.
명훈이 살려!
나이스. 살린다, 살린다.
방벽 해봐, 방벽 해봐. 아, 겐지 궁 온다.
명훈이 살려!
제발.
명훈이 살려!
나이스, 겐지 필.
나이스.
명훈이 살려! 명훈이 살려!
앞에 다 잡아, 앞에 다 잡아, 명훈 앞에 다 잡아. 다 필, 다 필, 다 필, 다 필, 다 필, 여기 안에.
어! 어! 어!
호그, 호그.
야씨! 호구 미쳤어, 호구 미쳤어.
예. 2층에서 맞자, 2층에서.
하하.
상대 트레, 상대 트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서 빠져, 우리 솔저라서 앞에서 빠야겠다. 여기서 막아줄게. 나이스.
에이라 아지.
2층 온다.
난 위도
아, 우리 호그.
2층 나온다.
살렸어요?
뭐야, 이거?
뒤에 트레 돌아요.
2층.
트레 돈대.
오케이.
다시 뺄게. 여기 아래로 온다, 얘들. 뭐야? 살려봐요.
실화냐?
아나 1벤 빠졌고. 나 앞에 있어.
아, 저 피딱일인데?
오!
공격력 의사가 필요한가요?
끌었어. 어, 트레님. 아, 트레님이래. 여기 아래, 아래 많다.
오케이, 아나, 개많아.
끌어줄게. 아이고야, 잠깐만.
오, 힐 밴 조심해, heal ban. Heal ban 빠져. 야, 메르시 일로 와봐, 메르시 일로 와봐.
잠깐, 잠깐, 안 보여. 놓쳤어, 놓쳤어. 나 물리는 중, 나 오지게 물리는 중.
야, 뭐, 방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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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컷.
어!
어, 뒤 오고, 뒤 오고, 뒤 오고, 뒤 오고. 야, 우리 다 죽는다.
어떻게 떨구냐? 나 지금 야 가자. 이거 호그 잡아야 되는데.
난 슈쟁을 있다.
야, 호그. 이 끌어. 아! 메르시 올 때 조심해야 되는데. 내가 가줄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봐줄 수 있는 사람.
됐다 호그.
잡을게, 잡을게. 막을 순 없죠.
가자 가자. 어 뭐야, 우리 죽었네. 아, 궁으로 버티자. 솔저 이거 공buff 하면 되겠다.
디바
디오그 디오그.
디바 나왔고.
가능? 이거 가능?
마지막 턴 가면 가능.
나 살린다, 호그 살린다.
근데 이거 맥크리 위치 잘 봐야 돼. 맥크리가 섬난으로 죽여버릴 수 있어.
나 뒤에서 공buff 깔고 어그로 끌어줄 수 있어.
명훈님 같이 가실?
나올 수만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오기만 할 수 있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리와. 맥크리 지금 2층, 2층. 맥크리 2층이야.
메르시 커커커커.
나 호그 볼게, 호그 볼게. 야, 호그 노쿨, 호그 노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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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쿨 호그.
우리 제냐타 물려요.
나 힐 가능?
제가
나 일 가능?
거점에, 거점에.
나 일 가능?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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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카노.
아, 필! <laughs>
야, 뒤에 호그 저 날라왔는데?
됐다 됐다. 아이고.
우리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부활해줘. 부활할게.
트래필.
호그 돌았어, 호그 돌았어, 뒤에 호그 돌았어.
호그 있어요. 근데
에라이 에라이. 일로와.
우리 호그
어디야, 어디야?
저 피부공 백도 중.
아, 까비.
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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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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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야!
야, 씨발. 뭐야.
네.
이걸 백도가.
아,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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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아, 호그 아까.
어머해주세요.
네, 컷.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야, 이건 아니잖아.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1분 10초라 막을만해. 잘리면 안 돼. 뭉쳐다 가자.
이거 다시 재정비, regroup.
여기, 여기.
자리야 자리야.
얘 초월은요? 초월 있어?
헐 있을걸.
미친 메르시 뭐야? 나한테 딱총 쏘는데?
앞으로 나와봐요 이거. 호구랑 애들 다 화물했어.
여기, 여기. 나온 중.
공격하고 있습니다. 날 줘야 돼.
맥크리 한 대 맞췄다. 아, 반백 깨진다 이거.
2층에 트랙터 있어. 뒤를 드릴게요.
나 필이다.
뚫어보시죠. 와, 나 힐을.
어, 좋았다.
아, 트레 계속 괴롭히네, 이거.
영웅님, 일어나세요.
디아본 중.
부활 되나?
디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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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뺐다, 뺐다, 뺐다! 명훈아! 제발!
나이스.
명훈아, 내가 막아줄게! 명훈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해냈어, 일단 해냈어.
이거 이거 트레이서 살아있어요.
확인, 확인. 나이스 부활. 우리 이거 마지막에 공buff 솔저도 가도 될 것 같은데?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니다, 근데 이거 내가 초월을 어떻게 먼저 빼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야, 트레 아래 온다, 이거.
아, 뭐야.
야!
어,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죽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내 공 채우겠다.
왜 뒤에 없는데 우리?
우리 다 돌아있네.
오케이. 저 힐 안 될 때 말해요
우리 이거
야, 거점 빨리
이거.
화물 도와줘야 돼.
정리해줘야 돼. 어디 갔어, 애들 다.
나 케어줘, 나 케어줘.
거점으로 빨리. 얘들아.
천천히 봐. 디바 피.
아, 나 피, 나 궁 쳤는데.
나도 공구차. 디어필, 디어필. 디어펑.
아, 나이스. 솔저 필.
나 공구차, 나 공구차. 나만 케어해. 야, 내가 붙어줄게. 다음 나 케어 준비.
나 우리 솔저 죽는다. 그냥 캐치해, 그냥 캐치해.
겐지, 겐지, 겐지 계속 살아. 나 힐 좀, 힐 좀, 힐 좀.
가면 궁 돼, 가면 궁 돼.
안 돼, 나 죽었어. 뒤에 트레이서.
너나, 어그로 돼.
아, 제발. 아, 나 이거. 아, 죽었구나, 이거 메르시.
아, 진짜. <laughs> 뭐 하는 거야, 우리 듀오.
아, 아깝다. 다 쏘는 건데.
진짜.
아,
좋아, 열심히 해보자. 뒤에서 뭐 했어요? 얘네, 아, 얘네 뭐 했어요? 겐지였네.
아유, 아깝다. 막을 수 있었는데.
약간 좀 그래.
왜, 우리 듀오 뭐 했는데? 던졌어?
몰라, 이상한 짓 해, 자꾸. 홍보당하고.
아니야.
또,
잘 안 된 거지. 뭔가 계획이 있었는데 잘 안 된 거겠지.
또,
우리 호그 잘하니까.
아, 백도가 좀 아쉽긴 한데. 역전 당하진 않을 것 같아, 이거. 내가 궁 빨리 채워볼게, 바로.
애타게 브리핑 했지만.
겐지 궁번 몰빵하자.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위도우 소리.
근데 내가 여기 앞에서 한번 막아줄게.
아마 위도우 트레는 꼭 나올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야, 기지에서 한번 보고 올게.
아, 저 호구랑 그 그랩을 못 맞추네. 뭐가 없어.
센스 있으면 대충 맞추지 않을까? 호그님,
너무 아까처럼 앞에서 뒤지면 안 돼요?
꼼짝마 연계 go go.
남은 시간 60초.
위도우, 트레이서.
네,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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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
윈디 확인. 윈선 이런 거 부조화 넣으면 잘.
뒤로 돌았어요. 오른쪽으로 돌았다, 트레.
그래서 있고. 나 솔게 이거.
뒤로 돌았다, 트레. 우리 야타 몰리는 중. 오른쪽 집안에 트레이서 있어요.
아, 야타 필인데.
아, 이거. 야, 우리 살리고 있어야 그렇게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빼는데 이거.
이럴 되나? 짤.
나이스. 한번 땡겨줄게, 한번 땡겨줄게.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나 공고다.
나이스.
2층 미라지, 2층 미라지, 2층 위도, 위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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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나 다 모았어, 다 모았어, 다 모았어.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남은 시간 10초.
비비사람 있나 쟤네?
알았어, 알았어.
그래, 어디
윈서.
뒤에 원숭이
숨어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원숭이, 오케이.
궁
거점에 원숭이, 거점에 원숭이.
원숭이부터, 원숭이부터.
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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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짤.
원숭이, 원숭이 점프로 온다.
거점에 원숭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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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이거 국 깔아줄게, 국 깔아줄게.
즉시 공격을 전개합시다.
솔저 온다.
나이스.
으아!
아, 쏘리.
우후!
제발.
잘리면 안 돼.
설마 이거.
아, 이거.
윈스턴 잡아줘야 돼.
나만 살려봐, 나만 살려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에이펙스 결승전 승리!
던져가지고.
나 궁 또 쳤어.
물리는 중.
궁버프, 궁버프, 궁버프. 아, 오케이.
점수 3대
주는 중, 주는 중, 주는 중.
<laughs> 나이스.
공수 변경. 공격을 시작.
뭐왔나, 뭐왔나? 야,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라이알.
위도우 야타 오리사.
브리기테 있다, 브리기테 디바, 오리사.
브리기트 확인. 오리사 완피. 야타, 야타. 야타 필! 야, 왼쪽에 위도우.
위도 왼쪽.
오케이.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기다려봐. 어?
뭐였다, 이거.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최고의
아, 팀플레이어 감사해요. 팀플레이어 뭐지? 전판 했던 건가?
3명 동시 처치, 4명 동시 처치.
썰 게 없어. 썰 걸 만들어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프리카TV 추천 절차 좀요. 감사합니다.